안녕하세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콘텐츠 계열 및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기초학력을 진단하고 보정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검사와 보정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검사와 관련해서는 삼 알에스 진단검사, 기초학력 진단검사, 기초학력 향상도 검사가 기본 축입니다. 이 세 검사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과목은 학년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가 대상 과목입니다. 삼 알에스 진단검사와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용 삼 알에스 읽기, 쓰기, 셈하기는 삼 학년용 탄탄 검사형 이 종, 사 학년부터 육 학년용 쑥쑥 검사형 이 종이 있습니다. 또한 검사지 기반 진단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진단검사에서 간접적으로 평가하는 문항과 연계되어 있는 직접 진단활동 자료도 개발하였습니다. 초등학교용 삼 알에스 읽기, 쓰기, 셈하기의 문항과 연계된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가 있습니다. 중학교용 삼 알에스 읽기, 쓰기, 수와 연산, 가, 나, 다, 라형 사 종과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 고등학교용 삼 알에스 읽기, 쓰기, 수 이해와 활용, 가, 나, 다, 라형 사 종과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가 있습니다. 특히 중학교용 고등학교 삼 알에스 쓰기는 쓰기 수행형 문항과 채점 기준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 및 기초학력 향상도 검사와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를 소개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은 발달 단계상 스물다섯 개의 문항으로 구성된 검사지가 아니라 이야기가 있는 진단활동 자료로 구성되었습니다. 따라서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교사는 진단활동 자료인 기초국어와 기초수학을 이용하여 진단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배워야 할 내용을 알고 있는지 관찰하고 확인하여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경우 보정활동 자료를 활용하여 보정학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군 국어 수학의 교육과정 성취 기준은 모두 도달해야 합니다.
앞으로의 학습 도구가 되는 성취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초학력 도달 기준 점수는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은 국어, 사회, 역사, 수학, 과학, 영어 교과에 대해서 기초학력 진단검사와 향상도 검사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은 국어, 수학, 영어 교과에 대해 기초학력 진단검사와 향상도 검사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모든 검사형은 기초학력 도달 기준 점수가 제공되고 검사의 모든 문항과 연결되어 있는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가 제공됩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 및 향상도 검사 문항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보충학습 지도자료 늘품이는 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핵심적인 내용이 요약되어 있고 핵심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연습 문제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외에 영역별 세부 진단 자료와 기초 글쓰기 자료가 있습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는 기초학력 도달 여부를 알려주는데 교사는 기초학력에 미도달한 학생이 어느 학년의 내용부터 모르는지를 진단하기 원할 수 있습니다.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국어, 수학, 영역별 세부 진단 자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 학년 학생이 기초학력 진단검사 수학에서 미도달했을 경우 영역별 세부 진단 자료를 이용하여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순차적으로 수와 연산, 도형, 측정, 규칙성, 자료화 가능성 분야에 대해 학생들이 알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어느 학년의 내용부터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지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음은 기초 글쓰기 자료입니다. 기초 글쓰기 자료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교육과정 중에서 정보전달 글쓰기, 친교 정서표현 글쓰기, 주장하는 글쓰기 이 세 가지에 대해 학생들이 학년별로 단계적으로 이 글쓰기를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동시에 보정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이외에도 학년에 상관없이 기초학습 지도에 사용할 수 있는 늘품이도 있습니다. 기초학력에 도달하지 못한 많은 학습자들은 읽기 이해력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의 읽기 이해력을 향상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차근차근 읽기 공부 일 권, 이 권이 있습니다. 수 개념 형성에 도움을 주도록 반복적인 연산 연습을 할 수 있는 단계별 연산 공부 일, 이도 있습니다. 알파벳 대소문자를 쓰는 것을 연습할 수 있는 알파벳 워크북도 있고 파닉스 지도자료 일, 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교과의 특성에 맞게 재구성한 늘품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중학교 수학 교과를 영역별로 위계적으로 구성한 수와 연산, 문자와 식, 기하, 함수, 확률과 통계 늘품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중학교 과학 대단원별 늘품이가 있습니다. 과학 선생님들이 매우 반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중학교 삼 학년에서 화학 반응 규칙과 에너지 변화 단원이 나오는데 이와 관련한 내용을 초등학교 삼 학년 교육과정에서부터 위계적으로 엮어서 구성한 자료입니다. 과학 선생님이 대단원 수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학생의 학습 준비도가 부족하다고 생각될 때 초등학교 교육과정부터 위계적으로 연계된 이 자료를 활용하여 학생의 선수학습 지식을 상기시키면서 지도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중학교 준비 영어 실력 올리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영어와 중학교 일 학년 영어의 교육과정 수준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따라서 초등학교와 중학교 영어 교육과정 간 다리가 될 수 있는 늘품이를 개발했습니다. 활용 방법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육 학년 학생들에게 겨울방학 중에 영어 실력 올리고로 학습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실 수 있고요. 중학교 선생님들은 중학교 영어 교육과정을 이수하기에 부족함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본 자료를 가지고 기본적인 문법, 어휘, 독해 교수학습을 진행하시고 중학교 일 학년 교육과정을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자료는 각 시도교육청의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의 학습 자료실에서 내려받기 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 가는 교육을 위해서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을 개발해서 현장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튼튼하고 탄탄하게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콘텐츠를 개발하는데 좋은 제안사항이라든지 또는 좀 더 개발되었으면 하는 내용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연구소 이메일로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